나의 창문을 여는 중이었다. 우리 어제 시간에 배운 거 해볼까? be동사 md의 ing니까 보어네.
네?
Be ing, 그럼 ing는 보어네.
네.
분사, 그치? I가 사람이니까 오프닝은 무슨 분사? 현재 분사.
현재
뭐뭐 하는 중인.
현재
나는 나의 창문을 열었다. 우리의 아름다운 정원을 보기 위해서. To see는 보기 위해서.
아이씨.
민준아, 위해서는 무슨 용법이니?
뭐요?
위해서, 보기 위해서.
돈이 뭐요?
보라색
저건 모르는 거죠? 두 번 물어보니까. <laughs> 영나가 무슨 용법이니? 위해서. 예, 부사적 용법 맞죠?
뭐요?
형사를
월요일까지 민준이랑 영락이는 to부정사, 명사, 형용사, 부사 해석 세 번씩
어디 위에서요? 어디 위에요?
선생님!
써갖고 오세요.
영락이 형용사적이라 했는데 우리가 싫었어.
선생님 어디 아니 어디 위에 있는 거요?
숙제 세 번씩 써갖고 오세요. 됐어요.
두시.
니 똥꼬.
There are 뭐들이 있다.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있다. In the garden. 정원에. At first, 처음에 I can see. 나는 볼 수 있다. Vegetables and onion. 채소와 얘가 양파라는 뜻이에요. 양파를 볼 수 있다. 그냥 봅시다. 이게 양파였구나. 채소도 있구나. 3번은 맞았네.
선생님 내가
그치? 맞았지? 채소와 양파를. They. 그것들은, they는 그것들. 채소와 양파는 나의 엄마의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것. favorite의 뜻이 가장 좋아하는 것. I can see banana trees in the garden. 나는 볼 수 있다 바나나 나무를 정원에서. 2번도 맞았네요.
아니야?
They have. 이때 they는 나무들입니다. 나무들에는 a lot of bananas. 많은 바나나가 have 있다. I love, 난 좋아한다. To eat them. them은 바나나죠. 바나나를 먹는 것을 좋아한다. I can hear sweet sound too. 나는 can hear, 들을 수 있다. Sweet sound 하니까 달콤한 소리를. Too 역시. Where are they coming from? 어디에서 they, 그 소리가, they는 소리, sweet sound야. 자, 정리 좀 해볼게 얘들아. 얘는 채소랑 양파였고, 얘는 바나나 나무였고, 그 다음 얘는 sweet sound였지.
야,
그리고 얘는 바나나였고.
야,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만약에 얘가 내신이었다, 학교 시험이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출제하는 거예요. 각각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이렇게. 됐죠? 어디에서 올까요? There is a bird family. 있다. 새 가족이 있다. 바나나 나뭇잎에는. 1번도 맞지요? 바나나. 새 가족이죠? The mother는 엄마새. 엄마새가 feeding, 이 단어가 좀 어려워요. feeding, 먹이를 주고 있는, 먹이를 주고 있는, 먹이를 주고 있다. 그녀의 baby, 아기 새들에게. In the nest, nest는 둥지라는 뜻이에요. 둥지 안에 있는 그녀의 아이에게 먹이를 주고 있다. They, 그들은 아기 새들이죠. Babies들이죠. 아기 새들은 very cute, 영락이 같았어요. 귀여웠죠.
저는
I can, 민준이가 질투하는데요. I can smell. 나는 맡을 수 있다. 신선한 scent는 향기. Soap은 비누. 비누 향기를 맡을 수 있었다. 우리 엄마는 is hanging. Hang은 걸다. 근데 빨래를 널다라는 뜻이에요. Hanging이. Clothes on the line. 여기서 line은 빨래줄을 의미하는 거고 clothes는 옷을 의미하는 거고 hanging은 걸다인데 빨래를 넌다라고 이야기하죠. 빨래를 널고 있는 중이다. What a peaceful morning 하니까 참 평화로운 아침이다. What a peaceful morning. 뭐야? 이거 민준이는 안 나왔잖아. 5번. 예. 여기까지.